여기는 오클랜드의 노쇼와 중심의 거리입니다. 여기가 역사적인 거리랍니다. 오클랜드는 4개의 광역시가 합해져서 형성된 오클랜드 시랍니다. 여기가 고급 상가 분위기가 나요. 노쇼와 거리, 예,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박성희 시인, 국민기자 뉴스 기자 박성희 기자, 또 연제 FM의 청춘대학 MC입니다. 두루두루 취재를 하면서 우리 청춘대학의 MC로서 또 소식과 또 국민기자로서 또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뉴질랜드의 여기 멋진 상가, 여기 스타벅스예요. 대한민국의 스타벅스와 세계로 통하는 <laughs> 스타벅스도 여기 이제 차 마시러 갑니다. 양고기 점심 맛있게 먹고 또 후식으로 또 이렇게 103세, 92세 된 어르신과 함께 또 시간을 함께 합니다. 또 차 마시러 왔어요. 여기 실내 분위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저기 보이는 저 섬이 랑기토토 섬입니다. 620년 전에 바다 밑에 있었던 곳이 화산 분출로 인해서 저렇게 섬이 형성이 됐어요. 사람은 살지 않아요. 이렇게 뉴질랜드의 화산 폭발로 이루어진 랑기토토 섬을 중심으로 여기 해변의 관광지입니다. 파도 소리를 또 들어봅니다. 부산에서 듣던 파도 소리와 또 이렇게 뉴질랜드에서 듣는 파도 소리를 함께 하면서 뉴질랜드의 바다를 느끼고 있습니다. 랑기토토 섬, 화산으로 이루어진 화산 620년 전에 화산 불출로 인하여 이렇게 올라온 섬이랍니다. 여러분 감상해 보세요. 조용하네요. 하여튼 뉴질랜드는 어디를 가나 너무 참 자연 친화적으로 어디를 가나 사진을 찍어도 멋있고 동물도 사람도 그냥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이뻐요. 어우, 갈매기도 이렇게 또 멋이네요. 와, 갈매기도 또 이렇게 <laughs> 멋지게 보이네요. <laughs> 아니, 뉴질랜드에 오니까 하여튼 신비하네요. 나무 하나하나도 너무 막 뭐랄까 막 신비하고 아주 막 오랜 역사와 시간이 느껴지고, 보세요. 저 나무 하나가 저렇게 멋들어지게 서 있어요. 와, 하나하나 자연을 버릴 수 없는 참 소중하게 가꾸어진 자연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또 뉴질랜드에서 또 느껴보는 거는 우리가 옛날에 시계꽃 이런 걸 많이 봤는데 시계꽃이 아니고 구절초 마냥 생긴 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 괭이갈매기가 이 잔디 위에서 노네요. 오, 괭이갈매기는 이렇게 날아가고 우리 한국에서는 새우깡만 바다 위에서 막 던져주면 그거 받아 먹으려고 네 배 위에서 막 따라오는 저 괭이갈매기는 봤지만 이 또 이게 이제 잔디 위에 와서 같이 놀고 하는 거 처음이네요. 아, 여기도 비둘기 있어요. 비둘기. 비둘기도 아, 저 한국의 비둘기하고 좀 비슷하네요. 와. 자, 비둘기. <laughs> 하여튼 랑기토토섬 여러분 감상해 보세요. 좋지요? 네. 또 크게 화면을 확대해 볼게요. 멋이 있습니다. 네, 파도 소리 좋습니다. 여러분 파도 소리 들리시죠? 뉴질랜드의 바닷가를 여러분 감상해 보세요. 느껴보세요. 파도 소리 들으며 랑기토토섬을 감상하고 있는 박성희 시인입니다. 부산에서 석대천에서 노래하다 이제 뉴질랜드 바다에 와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또 찾아갑니다. 이렇게 감회가 새롭습니다. 뉴질랜드에서 박성희 시인과 함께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연제 FM의 청취자 여러분과 또 국민기자 뉴스의 기자로서 여러분들에게 늘 가까이 다가가는 박성희 시인, 오늘도 노래하는 박성희 시인 즐거운 시간 내내 함께하게 되면서 계속 좋은 곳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뉴질랜드의 데본포트 역사 유적지입니다. 여기에 올라와서 보니까 모든 것이 한눈에 다 보입니다. 아, 높이 올라와서 보니까 정말 오클랜드 그 시와 이 섬의 모습들을 한눈에 다 볼 수가 있네요. 와, 신비하네요. 아까 그 랑기토토 저 화산섬 보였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또 그대로 보이네요. 와, 이 뉴질랜드의 아름다운 자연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네요. 와, 정말 신비하네요. 아, 이 아름다운 대자연의 자연을 선물받은 뉴질랜드는 축복받은 땅이고 뉴질랜드인은 축복받은 나라고 민족이네요. 아, 이렇게 자연의 풍요로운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생활하는 뉴질랜드인과 또 아까 그 교민들의 103세, 92세 되신 어르신들을 봤을 때 뭐라 그럴까? 이 뉴질랜드의 자연을 사랑하면서 자연을 닮아 있었어요. 그분들은 욕심도 없고 그 안에 자기의 욕심보다 자연에 가깝고 자연이 주는 그 혜택 안에서 욕심을 부리지 않고 지내야 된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아유, 저 새소리도 그렇고 저 보이는 저 섬들과 또한 주택들이 전부 다 100년 이상 된 주택들인데 그 100년 이상 된 주택들을 겉 모양은 손을 못 대게 한대요. 그래서 겉 모양은 그대로 세월이 흘러도 100년 이상 돼도 손을 대지 못하고 안 떼고 안에 내부 시설은 현대식으로 이렇게 개조를 해도 여기는 세월이 흘러서 오래된 것을 더 소중히 여기고 자연적인 것을 이렇게 보존하는 그런 정신이 강한 그런 뉴질랜드인 것이 틀림이 없네요.
우리 대한민국은 막 인테리어 잘하고 좀 오래된 건 물건 다 버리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생활 방식이 많이 다르네요. 자연적이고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이렇게 보존하고 가꾸고 하는 게 모든 사람들의 몸에, 마음에, 정신에 비어있는 것이 느껴지네요. 이 나무 하나하나가 너무 신비해요. 포후투카라는 나무가 거리마다 다 이렇게 있는데 그 나무가 아주 그냥 몇십 년, 몇백 년 된 나무들도 있고 굉장히 큰 그 나무들이더군요. 아, 축복받은 뉴질랜드군요. 아, 뉴질랜드의 이민을 이렇게 선호하는 그 이유가 따로 있었군요. 그런데 그 자연을 가꾸고 보존하고 하는 그 과정이 정말 으뜸이 갈 만큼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그 정신이, 그 마음이 그들에게는 정말 소중한 어떤 정신적인 어떤 자세 속에서 모든 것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를 제가 한 바퀴 돌면서 계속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제 FM의 박성희 시인 MC입니다. 청춘대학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국민기자 조수로서 여러분들에게 찾아갑니다. 여기 뉴질랜드에 박성희 시인 와 있습니다. 이제 한 바퀴 제가 돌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웅덩이인가? 웅덩이 모습이 있네요. 여기 올라와서 보니까 한눈에 다 보여요. 신비해 보이네요. 여기서 영화 촬영해도 멋있을 것 같아요. 이 아름다운 자연을 한눈에 볼 수가 있네요. 와, 뉴질랜드의 멋, 자연, 와, 푸른 저 나무, 잔잔한 저 파도의 물과 랑기토토 저 화산섬 아주 명물이 돼버렸네요. 아주 뉴질랜드의 명물처럼 이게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잖아요. 저게 또 의미를 부여하는군요. 이 푸른 녹음이 많고 나무가 많고 뉴질랜드는 먼지 농도가 제로랍니다. 그렇게 환경오염이 되지 않은 깨끗한 곳이래요. 그래서 이 관광자원을 이분들은 잘 보존해서 관광자원으로 이렇게 수입이 되면서 이렇게 지내기 때문에 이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잘 가꾼답니다. 여러분 즐겨보세요. 저도 뉴질랜드에서 자연을 마음껏 느끼고 눈으로 담아갑니다. 네, 정말 행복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으로 기억에 남는 추억의 시간들이 가득가득 하기를 빕니다. 또 대한민국에 돌아가면 또 거기는 거기서대로 좋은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찾아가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빕니다.
박성희 시인 기자, 연제FM의 박성희 청춘대학 MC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랑기토토섬을 추억으로 남겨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길 빕니다. 여기는 뉴질랜드 박성희 시인입니다. 뉴질랜드의 아름다운 자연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뉴질랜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이 멋진 섬 랑기토토 섬과 또 한눈에 보이는 수많은 섬들과 저 바다와 또 호두과 나무가 매력적인 뉴질랜드. 여러분, 뉴질랜드는 자연이 준 선물을 마음껏 누리는 자연의 혜택 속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뉴질랜드의 현지인과 또 교민들을 여러분들에게 담아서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길 빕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